영상 올려놓고 아무 말 안하고 뭐하냐고요? 모아놨던 물품 전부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위해 흑우가 되어서 거래소 수수료 삼 퍼센트를 받고 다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네가 수수료 삼 퍼센트 받는 거 알려주려고 영상 찍었냐고요? 아닙니다. 오늘의 영상은 중고자본 경매장 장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흑우도 송아지를 낳듯 메소도 메소를 낳습니다. 지난번에 자본금 이천으로 한 시간에 삼천팔백 정도 벌었는데 이번에는 자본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플러스 알파로 버는 장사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솔직히 지금 장비 사고 뭐 사고 살살 뭐, 어, 열두 시간씩 사냥하면서 쉬는 시간에 남는 돈으로 장사를 하는데 하루에 삼억 정도 버는 것 같습니다. 자본금이 더 많으신 분은 솔직히 하루에 십억 가까이 간단히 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소모품 장사인데 이게 메리트가 있는 게 가격이 왔다 갔다는 하지만 메이플 내에는 유저가 더럽게 많기 때문에 일정 테두리 안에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해서 최저가만 잘 골라서 구매하시면 삼 일 내로 상한가에 다 팔립니다. 소모품은 어차피 소모되고 고일 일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판매하는 수량이 많기 때문에 십 퍼센트씩만 남겨먹어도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메리트가 상당한 장사입니다. 첫 번째 소모품 품목입니다. 수상한 additional cube. 방금 전에 보여드린 물건 약 삼 일 만에 팔억이 넘게 벌린 물건, rare additional 능력치를 돌리는 물건이고 유동성도 크고 가격폭도 큰 물건입니다. 최저가는 구백에서 상한가 천사백만 원 사이에서 작게 왔다 갔다 하는 품목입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이득을 볼 수 있으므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금 중, 유동성 상, 가격폭 상, 난이도 중. 두 번째 순백의 주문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장비의 업그레이드를 실패할 경우 업그레이드 횟수를 복구시켜주는 것으로 각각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가격 유동성이 크지 않으므로 다른 물품을 모두 구매해 주시고 구매하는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순백의 주문서와 백의 주문서랑 똑같이 생겼으므로 물품을 잘 보고 구매해주세요. 자금소, 유동성 중, 가격폭 중, 난이도 하. 세 번째, 코어잼입니다. 코강이라고 하는 스킬을 뽑고 강화할 때 사용하는 물건으로서 최저가 오백만 원, 상한가 육백이십만 원. 코어잼 같은 경우는 최저가가 존재하긴 하지만 유동성이 매우 크고 모두가 가격을 아는 품목이므로 낮은 가격에 물품이 올라오면 바로 팔립니다. 코어잼을 구매하실 땐 최신 품목에 올라온 곳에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낮은 가격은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금소, 유동성 최상, 가격폭 소, 난이도 최하. 네 번째, 영원한 환생의 불꽃입니다. 장비의 기본 능력치를 다시 돌려주는 소모품이고 돈 많은 헤비 유저들이 많이 구매합니다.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은 비추인데 재료비만 뭐 거의 뭐, 어, 일억이 들기 때문에 뭐 거래소 수수료 빼면은 뭐 마이너스가 돼요. 예, 그래서 비추입니다. 최저가는 팔천, 상한가는 일억 일천. 영환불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 물품 한 개 한 개마다 거래소 한 칸을 차지하고 날짜가 존재하는 영환불이 주로 거래되고 팔리지 않게 되면은 자금이 아주 크게 묶이기 때문에 확실한 경우 아니면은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금상, 유동성 최하, 가격폭 중, 난이도 최상. 다섯 번째 additional 잠재능력 부여주문서 오십 퍼센트입니다. 장비의 additional 잠재능력을 부여해주는 물건, 최저가 오백오십만 원, 상한가 칠백만 원 선. 추천드리지 않는 게 거의 육백만 원에 묶여있고 이게 한 장 아니면 두 장 단위로 사가기 때문에 이득 보기가 거의 힘듭니다. 자금소, 유동성소, 가격폭소, 난이도 상. 이제 여섯 번째는 이제 혼돈의 주문서 계열인데 이 물건이 유동성이 오지게 크고 파는 개수 다른 것이랑 이제 차원이 다른데 단가가 낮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커서 가격폭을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장비 업그레이드 주문서, 공마 스탯을 업그레이드. 주문서 계열은 한번 구매를 해갈 때 수십 개를 해감으로 시세만 잘 측정해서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거둘 수 있지만은 일주일 넘게 묶이는 경우가 저 같은 경우 생겼고, 긍정이나 놀라운을 제외한 주문서는 단가가 매우 낮기 때문에 시간 대비 비추입니다. 자금소, 유동성 최상, 가격폭 최상, 난이도 최상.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 태초의 물방울석, 아케인 쉐이드 장비를 뽑을 때 사용. 최저가 천백만 원, 상한가 천칠백만 원. 두 가지 모두 비싼 가격대인데 저희 서버의 경우 아케인 리버가 약간 비싸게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주로 금요일 그리고 일요일에 상한가를 보이므로 평일에 구매를 하셔서 주말에 판매를 하셔야 소득을 거둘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천백만 원 선에서 백 개 정도를 구매해서 천육백만 원에 팔아서 오억 정도 이윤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자금상, 유동성 중, 가격폭 상, 난이도 상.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 품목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경매장 장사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물건의 금액이 아니라 첫 번째 가격 대비 퍼센티지, 두 번째 물건의 단가, 세 번째 유동성을 모두 봐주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센스만 있으시다면 돈이 많이 벌리는 소모품들이 있는데 기타 궁금하신 품목의 특징과 시세가 궁금하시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시간대인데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구매를 해야 되냐. 경매장의 피크타임, 즉 팔아야 될 시간은 모두가 아시는 부분일 것이고, 아, 모르는 형들이 있다고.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때 팔아야 되는 부분 인정, 어, 인정. 그럼 도대체 언제 물건이 가장 저렴할까요? 아침, 점심, 약 한 달 정도 경매장을 시간마다 측정해서 내린 결론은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경이 경매장 소모품들이 최저가니까 이 시간에 잠깐 접속해서 위 물품들을 구매하시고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의해야 할 점으로는 항상 사기를 조심해야 되는데, 뭐 두 시간, 세 시간 뭐 장사를 해가지고 뭐, 어, 뭐 한 오억 먹었어. 근데 뭐 사기를 당해가지고 삼억을 손해봤어. 그럼 개손해야. 예를 들어서 당시에 엘리시움 서버 지지짐이라는 사람이 순백의 주문서 십 퍼센트를 싸게 판다고 외쳤고, 나는 그것을 이제 흥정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이제 거래를 진행하는데, 메이플에는 사기꾼이 존나게 많기 때문에 항상 확인 또 확인이 중요합니다. 열심히 장사해도 이렇게 삼억이 날아가 버리면 돈을 떠나가지고 멘탈이 우주로 날아가 버리니까 조심하세요. 이 경우 외에도 물품에 영이 하나가 추가되어 있는 경우 개피를 보니까 주의하도록 해야 하고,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번 장사 오화는 고자본으로 장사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간단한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럼 안녕.